사선말기 winding을 진행하기 위해 두상을 가로의 4개 영역으로 blocking을 진행합니다. 완성된 blocking입니다. Permanent wave를 진행하기 위해 약제도 꼼꼼히 도포합니다. 사선 섹션으로 winding을 진행합니다. Winding 시 알맞은 각도를 유지하며 진행하도록 합니다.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며 사선말기 winding을 진행합니다. 각 영역별로 rod를 잘 선택하여 winding을 합니다. 아래 영역의 winding이 완료된 곳부터 다음 영역 winding을 진행합니다. 약제가 부족하면 추가로 도포하면서 winding을 합니다. Nape 영역과는 반대로 사선 말기를 진행하면 됩니다.
섹션을 적당히 나누어 winding을 진행합니다. 왼쪽 사이드에서 시작하여 오른쪽 사이드 쪽으로 사선 말기를 진행합니다. Winding 시 적당한 텐션과 각도에 주의하며 winding합니다. 일정한 각도로 사선 말기를 진행합니다. Top 부분은 일반 수평 winding으로 진행합니다. 완성된 winding입니다. Winding 완료 후 추가 약제를 도포하기 위해 밴드를 착용합니다. Rod 하나하나에 잘 스며들도록 펌제를 꼼꼼히 도포합니다. 도포가 끝나면 비닐캡을 씌웁니다. 비닐캡은 모발의 수분 유발을 방지하고 환원작용을 위한 일정 온도를 유지를 위해 진행합니다. 가온기를 사용하여 환원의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일정 시간 방치 후 웨이브 정도를 테스트합니다. pH 밸런스를 모발에 골고루 잘 도포해줍니다. pH를 도포하면 약제로 인한 알칼리성 모발을 중화시켜 손상도를 낮춰줍니다. 중간 린스를 통해 남아있는 약제를 제거해줍니다. 중간 린스는 모발에 남아있는 약제를 제거하여 이제의 침투를 용이하게 하고 잔존하는 약제 손상을 줄여줍니다. 남아있는 물기를 잘 제거해줍니다. 물기를 잘 제거해야 이제의 침투를 도와 원하는 컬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Face line으로 티슈를 덧대어 이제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합니다. 중화제를 nape 부분부터 잘 도포해줍니다.
이제는 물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도포 시 모발에 남아있던 수분이 함께 흘러 약제의 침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 방치 후 로드를 제거해줍니다. 로드 제거 시 약제가 튈 수 있으니 일정한 방향으로 고무줄을 제거해줍니다. 로드 제거 후 웨이브 형태입니다. 펌 전용 샴푸나 산성 샴푸를 이용해 약제를 제거합니다. 산성 샴푸는 알칼리화 되어 있는 모발을 부드럽게 해주고 컬의 형태를 잘 유지시켜줍니다. 거품이 남아있지 않도록 깨끗이 잘 헹구어줍니다. 트리트먼트제나 린스를 사용하여 모발의 엉킴을 방지하고 영양을 줍니다. 타올로 물기를 잘 제거해줍니다. 드라이기로 두피 부분을 먼저 말리도록 합니다. 두피를 먼저 말리면서 뿌리는 살리고 모발은 컬의 형태가 늘어지지 않도록 적당한 수분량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헤어 제품을 사용하여 컬의 형태가 유지되도록 마무리해줍니다. 완성된 사선말기 와인딩입니다.